안녕하세요, 루키입니다. 오늘은 네, 요거를 한번 소개해볼 건데 너무 크죠? 네. 근데 이게 우리 어머, 엄마가 어린이집 선생님이세요. 근데 그 어린이집 선생님이 만든 게 아니고 그게 제가 물어보니까 그 우리 엄마 어린이집 이제 애기들이 있어요. 그 애기들 엄마 한 명, 애기들 한 명에 애기들의 애기들 중에서도 한 명, 한 명만 그 한 명만 그래요. 애기 한 명의 엄마가 이 그걸 실로 다 만들었대요. 실로. 박스에 들어 있었는데 박스 안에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옆에 루피님 있습니다. 자유시간 루피님 한 개 드렸어요. 안에 과자들이 이게 데이 그 빼빼로데이라서 오늘이 이게 실로 다 만들었어요. 글루건 다 붙이고 지금 노는 중이라 좀 어지럽죠? 이렇게 노는 중이라 좀 어지럽죠? 여기 좀 짧지만 아, 루피님입니다. 짧지만 I love you. 이거 다 실로 한 거예요. 실로. 뒤에 여기 실자국 보이시죠? 이거 진짜 저거, 저도 믿기지 않았어요. 이게 실로 만들었다는 게. 정말 예쁘지 않나요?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 좀 짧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뿅.